자, 원뿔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걸 찾아서, 원뿔은 요렇게 생겼죠. 원뿔. 원뿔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원뿔은 밑면이 한 개 맞죠. 이게 밑면이니까. 모선이 엄청 많아요. 이거 다 모선이에요. 모선이 뭐냐면 꼭지점에서 밑면, 밑면인 원 위의 한 점, 여기 원이잖아요. 원. 그죠? 꼭지점에서 한 점에 이은 선분을 다 모선이라고 하거든요. 모선은 엄청나게 많죠. 모선은 무수히 많다. 무수히 많다. 그리고 원뿔의 꼭지점은 한 개죠. 여기가 꼭지점. 네, 꼭지점.